이 동영상에서는 연중 제12주일 독서와 복음을 바탕으로 화해와 일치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6.25 전쟁, 공식적인 명칭은 한국전쟁입니다. 북한에서는 조국해방전쟁이라고 부르고요. 일본과 중국에서는 조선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이 남한을 침공하면서 시작된 이 전쟁은 1953년 7월 27일 휴전협정의 체결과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자본주의 세계와 공산주의 세계의 이념적 갈등이 한국전쟁이라는 실전으로 불거진 역사적 요인에 대해서는 역사학계의 다양한 분석이 존재합니다. 전쟁 발발의 직접적인 상황만 본다면 모택동과 스탈린의 지지를 등에 업은 김일성이 남한 내에 남로당 활동 등에 고무되어 38도선 이남으로의 진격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일성의 이러한 판단에는 1949년 6월 주한미군의 철수와 1950년 1월 애치슨 선언 역시 일정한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이 전쟁이 우리 민족의 역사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한에서는 군인과 민간인을 합쳐 52만 명이 사망하였고 94만 명이 부상당했으며 43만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북한에서는 70만 명이 사망하였고 180만 명이 부상당했으며 80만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나아가 전쟁의 화마가 할퀴고 간 자리에 남은 깊은 상처는 그 전쟁이 끝난 지 70년이 되는 오늘날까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첫째 독서에서는 우리는 축복과 저주라는 선택 앞에 놓인 이스라엘을 만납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하느님과의 계약에 충실하지 못하여 심판을 받더라도 그들이 뉘우치고 돌아오면 그들에게 다시금 약속의 땅이 주어질 것이고 번영을 누릴 것이라고 신명기는 가르칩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로부터 벗어나 해방을 맛보았지만 그 기쁨이 채 자리 잡기도 전에 민족이 둘로 나누어지고 서로에게 총칼을 겨누다가 급기야는 전쟁의 참상을 겪은 우리 민족의 모습은 하느님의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의 모습과 흡사했습니다. 그 전쟁의 배경이 된 국제 정세가 어떠했는지, 그 전쟁의 경과와 결과가 무엇이었든지 등등을 넘어서 분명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민족이 스스로의 힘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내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 전쟁을 억제할 수 있는 길이 있었을 것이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길이 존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김일성과 이승만은 외세를 등에 업고 폭력적 방법으로 상대를 제압하려 했고 그 결과 백성은 반세기가 넘도록 깊은 역사의 상처와 함께 고통과 증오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화해와 일치의 기회를 놓쳐버린 한반도의 민족을 향해 오늘의 독서는 모든 기회가 상실된 것이 아님을 가르칩니다. 역사의 과오를 뉘우치고 참회하면서 하느님께 돌아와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인다면 하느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다시금 보아들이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이라는 말씀으로 신명기 30장의 말씀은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이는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으로부터 화해와 일치를 이룰 수 있는 동력을 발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하느님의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나라를 이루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둘째 독서는 그리스도인으로 가져야 할 삶의 태도를 가르칩니다. 원한과 격분, 분노와 폭언, 중상과 온갖 악의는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덕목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은 전쟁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덕목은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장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과정을 통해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실현됩니다. 이는 오늘의 복음에서 다시 한번 확인됩니다. 서로를 용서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예수의 말씀은 용서와 화해 그리고 일치에 대한 요청으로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다.
통일. 너무나 멀고 수고로운 길처럼 보입니다. 우리 세대가 살아있는 동안 실현될 수 있을까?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게 분단이 되었고 전쟁이 일어났고 역사가 흘러갔고 나뉘어진 땅과 서로에 대한 적대적 증오는 마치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독서와 복음은 그 모든 일에 대한 새로운 안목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길을 선택하고 그리스도인의 덕목을 지켜나가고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간다면, 그리고 그렇게 세상을 바꾸어 간다면 단순한 정치적 통일을 뛰어넘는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통일은 그것이 대박이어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각자의 잘못에 대해 참회하며 마음이 하나 되는, 그렇게 전혀 새로운 가치가 실현되는 그런 새로운 세상을 꿈꾸기에 이루어질 가슴 벅찬 통일입니다.